이틀 전 한국판 밀리언 라이브 시어터 데이즈 서비스 종료 공지가 공식 카페에 올라왔습니다. 한국판뿐 아닌 대만판을 포함한 글로벌판 서비스 종료 소식이었는데요. 원래는 이걸 영상을 바로 올렸어야 하는데 사실 좀 멘붕이기도 하고 별로 좋은 소식도 아니라서 영상 만들 의욕도 안 났어요. 공지 내용은 섭종 날짜는 아직 안 정해졌지만 곧 운영 축소를 할 거고 10월 1일 이후로는 업데이트가 없다, 이런 내용인데요. 왜일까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매출? 사실 유저수 치고는 매출이 잘 나오는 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대만판이 세 자리 유저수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그리고 반남이 생각보다 돈 안 되는 해외 게임들도 쭉 열어주고 있어서 그렇다고 들어서 사실 서비스 관련해서는 안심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이마스는 아니었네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원인은 코로나 때문이라는 것 같아요. 아이마스 해외 진출을 목표로 해외 라이브를 개최해서 이제 팬덤의 파이를 넓히려던 게 글로벌판 출시의 목적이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라이브를 못하게 되었고, 그래서 언제 정상화될지 모르는 현 시국에 해외 게임을 오래 잡을 필요를 못 느끼고 해외 진출을 포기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화가 나는 이유도 되게 많은데요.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그렇게 게임의 유저 수가 많지도 않았죠. 애초에 홍보가 너무 부족해서 유입이 적었어요. 아무리 기존 팬덤이 있다지만 한리로 유입을 더 많이 시켰어야 될 거 아닙니까? 태반이 1, 2 하던 사람이 더 편하게 커뮤 읽어야지 하고 와 있는 사람들인데 신규 유저를 늘리려는 운영 노력이 너무 심하게 부족했다고 보고요. 그리고 왜 시간을 좀 더 두고 보지 않느냐는 부분에서 더 화가 나네요. 이번에 갓 이제 밀리 관련 단행본, 만화책 단행본들이 새로 번역되어 나와서 읽을 책도 있지. 무엇보다도 10월 중순에 스타마스가 한국판으로 나오니까 유입이 엄청 늘어날 예정이지. 아니, 코앞에 유입을 늘릴 스타마스가 있는데 섭종 예고? 적어도 스타마스를 해보고 밀리에 관심이 생길 사람들이 건드려볼 게임은 있어야 정상 아닌가요? 거기다 이제 애니도 나올 예정인데 애니만 나오면 더 사정이 좋아질 수도 있는데 왜 그 기간을 못 참아서 대기업씩이나 되는 반남이 이런 식으로 급하게 서비스를 마무리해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다른 게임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안 해봐서. 근데 아이돌 마스터는 프로듀서라는 역할과 아이돌 간의 연결고리가 상대를 성장시키고 상대와 교감하고 연애 요소까지 있는 특히나 관계성이 끈끈한 작품이죠. 이런 상황에서 강제로 아이돌과 프로듀서 간의 관계를 끊어놓는다? 이건 아이마스 역사상 처음이에요. dearly stars? 이건 프로듀서가 애초 없었어요. 아이돌 스스로 성장하는 작품이었지. 그리마스? 이건 일리시타의 신게임이 나오고 종료를 한 거라 밀리시타로 넘어가면 됐어요. 사이스테? 이것도 소샤게가 아직 서비스 중이에요. 섭종에도 할 다른 게임이 있어요. 근데 할리시타 유저들은 어디로 가나요?
애초에 일본어 되는 사람들은 일리시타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리가 종료돼도 일리를 했어서 타격 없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한리시타만 하던 한리 유입자들이나 한국어만 되는 분들은 앞으로 뭘로 밀리언 라이브를 즐기나요? 한국 프로듀서들은 그냥 일방적 통보로 회사에서 잘린 거예요. 일을 얼마나 잘했건 못했건 상관없이 그냥 회사가 해고 통지를 내린 거예요. 이딴 식으로 프로듀서와 아이돌 간의 연결을 쉽게 끊을 수 있는 기업의 작품을 앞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하려고 할까요? 이번 일로 아이돌 마스터라는 시리즈 전체에 실망하고 떠나는 사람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차피 옆나라 사정이고 일본 본토랑 반남에서는 전혀 신경도 안 쓰겠지만 한국과 아이마스의 연결고리가 완전히 끊어진 것 같아서 너무 씁쓸하고 슬픕니다. 콘솔 이외에는 한국어로 즐길 수 있는 게 만화책밖에 없어. 다들 기운 내세요. 한바탕 어디서 쏟아내시면 조금 풀릴지도 모릅니다. 우리 다 마음 아프고 힘들죠? 실컷 어디서 욕이라도 하시고 안 좋은 마음 풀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듀서 여러분 힘내세요.